여기서 자면서 포장하면 되겠네, 오늘.
포장 잘 되고 계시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
다른 데는 딸기가 없어서 난리인데, 씨, 우리는 딸기 많이 따도 문제네. 씨.
350kg 양을 하나하나 손으로 포장하는 건 만만치 않은 일.
매달려 있는 거 봤을 때는 별로 안 되게 보여요, 항상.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가늠 못 해가지고 엄청 힘들어지는 날들이 하루 이틀 있어요, 막 가끔. 팍팍 줄어드네. 팍팍 줄어들어.
너 들어쓰고 있는 거 맞지?
응, 팍팍 줄어들고 있어. 내가 이렇게 빠른데 뭐.
오빠 없었으면 오늘 하루 못 끝나지.
고마워. <laughs>
초보 귀농인들이 우습게 봤다가 큰 코 다치는 것도 이 포장 때문이라는데요.
우리 딸기 농사 짓는 사람들 다 사표 하나씩 몸에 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여기 사표 챙겨왔죠? 여기
<laughs>
끝낼까요?
꺼내지 말고 넣어둬요.
엊그저께 명역반에서 작업할 때 사표 쓸 뻔했다니까.
허리 아파가지고.
근데 다리 잘라져가지고 다시 사표를 슬그머니 넣지 다시 <laughs> 안쪽 주머니에다가.
귀농인들이 품은 사직서의 무게를 잘 아는 동훈 씨. 하지만 그보다 값진 배움이 있기에 귀농 초보들에게 딸기 수확이며 포장을 계속해서 가르친다는데요.
맨 처음에 딸기 배울 때만 해도 우리 진짜 딸기도 못 만지게 했어요. 완전 못 만지게. 지금은 이제 나는 나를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딸기도 만져보게 하고 포장도 해보고 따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 초창기 왔을 때만 해도 진짜 딸기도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옆에서 포장하는 거 봤어, 우리는. 그래가지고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가면은 점수가 이제 안 나오지. 가격이 안 나오지. 그럼 가서 다시 또 포장하는 거 보고.
도시에서 아내와 치킨집을 운영하다가 귀농을 결심한 동훈 씨. 어렵게 스승을 만나 3년간 딸기 농사를 배우고 자신의 농가를 키우며 딸기 공부에 매진했는데요. 지금은 배달업체 대표로 일하다 귀농한 친구 성서 씨와 프랜차이즈 마트를 운영하다 딸기 농사를 짓겠다 결심한 제동 씨 부부. 외식업을 했던 동생 부부까지 저마다의 사연으로 귀농한 사람들과 농사 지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